네, 안녕하세요. 던컨쌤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육 장 Applications of Integration, 적분의 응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육 장 일 절 Areas Between Curves, 곡선 사이의 면적입니다. 자, 우선 곡선 사이의 면적은 아래 그림과 같이, 어, 그림 일과 같이 빨간색으로 주어진 f of x와 파란색 선으로 어, 주어진 g of x 사이의 면적인데요. 이때 x는 a에서 b까지 이 색칠해진 이 면적을 적분으로, 정적분으로 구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정적분의 개념 그리고 정의를 잘 알다시피 이 면적은 a에서 b까지 n개의 구간으로 나눈 다음에 그때 i번째 구간에 이런 직사각형의 넓이를 음, 가로는 델타 x, 세로는 위에 있는 f와 아래에 있는 g를 뺀 요 높이죠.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그 직사각형의 넓이를 첫 번째 구간부터 i번째, n번째 구간까지 전부 더한 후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이 넓이 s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인데요. 우선 이게 i번째 구간에서 그 직사각형의 높이, 높이에 해당되고 밑변, 직사각형의 밑변에 해당되는, 그래서 i번째의 직사각형의 하나의 넓이인데 이게 첫 번째부터 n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를 다 더한 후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적분이 됩니다. 이게 정적분의 정의와 같이 오른쪽에 이제 f, f of x에서 g of x를 뺀 후 x에 대해서 구간 a에서 b까지 정적분을 한 결과와 이 넓이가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이렇게 정적분을 이용해서 곡선 사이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요. 자, 예제를 통해서 한번 실제로 구해 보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 예제 일 번은 y는 이엑스라는 exponential 함수와 y는 x라는 직선 요 사이에 사이에 유계된 그 면적을 구하는 건데요. x는 영에서 일 사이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x는 영에서 일 사이이고 위쪽은 y는 이엑스, 아래쪽은 y는 x 요 사이에 있는 요 면적을 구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면적을 s라고 하면 s는 영에서 일 사이, 그리고 위에 있는 exponential x에서 아래에 있는 x를 빼고 이게 바로 직사각형의 높이죠. 이게 exponential x 빼기 x가 됩니다. 거기다가 밑변 dx를 곱하면 됩니다. 자, 이 적분값은 exponential은 그대로 이엑스고 x는 이분의 일 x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일을 대입하면 이 빼기 이분의 일이 되고요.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따라서 이 빼기 이분의 삼이 되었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면적을 한번 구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이렇게 위와 같이 단순하게 단순하게 항상 어떤 함수가 하나 f of x는 위쪽이고 g of x는 아래쪽이고 이렇지 않은 경우를 한번 상-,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즉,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A에서 B까지 <clears throat> 이 두 그래프 사이에 있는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 면적을 다 더해 볼 텐데, 이런 경우는 여기가 예를 들어 뭐, 음, 케이원이라고 하고 여기를 케이투라고 한다면 A에서 케이원 사이에는 f of x가 위에 있고 g of x가 아래에 있고, 또 케이원에서 케이투 사이에는 g of x가 위에 있고 f of x가 아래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간에 따라서 어떤 함수가 위에 있는지 다르기 때문에 어, 이, 요 케이원에서 케이투 구간에서 적분을 할 때는 g of x에서 f of x를 뺀 후 x에 대해서 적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자, 이것을 간단하게 쓰, 쓰자면 여기 박스 안에 있는 삼 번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구간 A에서 B까지 적분을 하는데 여기 있는 i번째 구간에 이 직사각형, 직사각형의 높이는 어, f of x가 위에 있든 g of x가 위에 있던 간에 상관없이 두 함수의 차이로 하면 어쨌건 직사각형의 높이가 되죠. 이렇게 해서 적분을 하면 상관, 어, 이 어떤 함수가 위에 있든지 아래에 있든지 상관없이, 상관없이 이 두 곡선으로 그래프로 이루게 된 이 면적들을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예제 사 번을 통해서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예제 사 번은 y는 sin x와 y는 cosine x를 유계된 <clears throat> 사이에 유계된 면적을 구하는 건데요. x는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입니다. 자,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고 여기 있는 에이원 면적과 에이투 면적을 다 더해 보려고 합니다. 자, 구하는 면적을 <clears throat> a라고 하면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이고 에이원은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 즉 코사인 x에서 sin x의 x로, x에 대해서 적분하고 또 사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에는 sin x가 위에 있죠. sin x에서 코사인 x를 적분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코사인 x는 적분하면 sin x가 되고요. 마이너스 sin x는 적분하면 코사인 x가 됩니다. 영에서 사분의 파이 더하기 sin x는 마이너스 코사인 x를 되고 어, 이 경우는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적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윗끝과 아래끝을 대입하면 sin 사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사분의 파이에다가 음, 사인을 영 대입하면 영이죠. 코사인을 영 대입하면 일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파이에 더하기 코사인 사분의 파이 더하기 사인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 자, 사인 사분의 파이, 코사인 사분의 파이 똑같죠? 루트 이분의 일인데 두 개니까 루트 이분의 이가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 코사인은 이분의 파이가 이건 영으로 됩니다. 그리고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죠. 그래서 일, 그리고 또 똑같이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이가 되네요. 자, 그러면 루트 이분의 이가 있으니까 루트 이분의 네 개가 되고 빼기 이가 됩니다. 자, 이걸 유리화를 하면 이 루트 이 빼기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두 곡선 사이의 넓이를 구하는데 x에 관한 적분보다는 y에 관해서 적분하는 것이 더 편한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그림 십 번, 십 번과 같이 음, 이렇게 x는 f of y 형태, 그리고 x는 g of y 형태로 어, 이런, 이런 경우에 y가 c에서 d까지 유계된 이 면적을 구하려고 하면 사실 x에 관해서 적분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특히 이제 요, 요런 경우에는 어떻게 적분해야 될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 차라리 이런 경우에는 y에 대해서 적분하는 게 낫고, 그래서 어, 이 하나의 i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 x는 f of y의 그 x값에다가 x는 g of y의 그 x값 차이, 이게 직사각형의 밑, 밑변의 길이가 되고 높이는 델타 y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생각한다면 적분은 y에, y에 대해서 적분하는데, 자, c에서 d까지, c에서 d까지 적분하고 오른쪽에 있는 이 x, 요, 이거를 엑스알이라 하고 이 엑스엘이라고 한다면 그 두 x좌표의 차이에서 차이를 구하고 거기에 dy를 곱하면 이 작은 직사각형, i번째 직사각형이 되고 그것을 적분하면 되죠. 자, 그래서 음, 이제 x에 대해서 적분을 하다가 y에 대해서 적분도 할 수 있는데, 이것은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주어지냐에 따라서 저희가 좀 더 쉽게 적분, 쉽게 적분할 수 있고 쉽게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함입니다. 자, 그럼 실제로 예제 오 번에서 y에 관한 적분으로 곡선 사이 면적을 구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y가 마이너스 이에서 y가 사까지, 사까지죠. 그러니 이 면적을 a라고 한다면 y가 마이너스 이에서 사까지이고 여기에 하나의 i번째 직사각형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x좌표에서 왼쪽에 있는 x좌표를 뺀 게 요 길이죠. 즉 x 오른쪽 거에서 왼쪽 거를 빼서 y에 대해서 적분하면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x는 오른쪽에 있는 x는 y 더하기 일이고요. 왼쪽에 있는 x는 이분의 y제곱 빼기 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분하면 되고, 다시 좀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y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사를 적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육분의 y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더하기 이분의 y제곱 더하기 사와이 마이너스에서 사까지. 자, 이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육십사가 되고요. 팔 더하기 십육에다가 삼분의 사가 되고 더하기 이 빼기 팔이 됩니다. 자, 이를 다 계산하면 어, 일단 십팔이 나오겠네요. 자, 이제 연습 문제 몇 개 풀어보겠습니다. 자, 색칠해진 이 유괴된 곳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그 넓이를 a라고 한다면, 자, a는 a라고 하죠. A는 영에서 이까지 위에 있는 함수 삼 엑스 빼기 x제곱에다가 아래에 있는 함수, 아래에 있는 함수는 y는 x네요. X를 빼고 x에 대해서 적분하면 됩니다. 영에서 이, 그러면 이 엑스 빼기 x제곱을 적분하게 되는 것이고 x제곱 빼기 삼분의 일 x 세제곱 영, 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는 사, 삼분의 팔이 되고요. 자, 삼, 사, 십이에서 팔을 빼니까 사가 되었습니다. 넓이는 삼분의 사. 자, 이 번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이 번 넓이를 a라고 한다면, 자, x가 영에서 일까지 적분이고요. 자, 위에 있는 y에서 자, 아래에 있는 y를 빼면 이엑스에서 x제곱을 빼고, 빼고 x에 관해서 적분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적분은 삼분의 일 x 세제곱 영, 일. 그러면 exponential 일 대입하면 일이 되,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요. 즉 이에 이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한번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y에 대해서 적분을 해야 되겠죠. 자, 넓이를 a라고 한다면 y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이고 오른쪽 x에서 왼쪽 x를 빼야 되겠죠. 오른쪽 x는 이의 y고요. 왼쪽 x는 y제곱 빼기 이입니다. Y제곱 빼기 이를 뺐고 y에 대해서 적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exponential은 그, 그대로이고 y제곱은 이렇게 이는 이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자, 그러면 exponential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일을 대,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플러스 이. 자, 정리를 좀 하면 이 빼기 이분의 일을 먼저 하고 우선 사가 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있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더하기 삼, 사, 십이에서 이를 빼니까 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사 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넓이를 a라고 한다면 y에 대해서 적분을 해야 되니까 y는 영에서 삼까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x에서 왼쪽 x를 빼야죠. 자, 오른쪽 x는 오른쪽 x는 이겁니다. 이와이 빼기 y제곱이고 왼쪽 x는 왼쪽 x는 y제곱 빼기 사와이네요. 자, dy. 그러면 좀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 나오고 더하기 육와이가 됐네요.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와이 세제곱 더하기 삼와이 제곱으로 적분이 되고 영에서 삼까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니까 이십칠에 삼, 구, 구, 이, 십팔 되었고요. 더하기 삼, 삼, 구, 이십칠이 되었고 영은 대입하면 영이네요. 자, 그러면 답은 면적은 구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육 번도 한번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색칠한 넓이를 에이원과 에이투를 다 합해 봐야 되는데, 자, 이 경우는 자세히 보면 y는 x세제곱 빼기 삼 엑스라는 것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f 마이너스 x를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x 세제곱이 되고 더하기 삼 엑스가 돼서 이 경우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죠. 그리고 이거를 g of x라고 한다면 g of x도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 x가 되고 g of x 마이너스입니다. 둘 다 원점 대칭 함수입니다. 원점 대칭이니까 사실 에이원과 에이투가 같고요. 전체 면적은 에이원과 에이투인데 에이원을 두 배로 하면 됩니다. 자, 에이원은 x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위에 있는 y에서 아래에 있는 y, 위에 있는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고 아래에 있는 y는 x입니다. X에 대해서 적분하고요. 마이너스, 아, 적분을 말하면 되겠네요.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빼기 이분의 삼 엑스제곱 빼기 음, 요거를 좀 더 계산을 한 후에 하면 더 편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어서 적분을 하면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빼기 이 엑스제곱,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고요. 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십육이 되고 십육이 되고 사를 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 경우에 어, 사의 제곱이니까 팔 더하기 팔 이렇게 되어서 넓이는 팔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육 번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여기까지는 일까지는 에이 원이라고 하고 이 오른쪽은 에이 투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넓이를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라고 하고 에이 원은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자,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십육에서 아래에 있는 y니까 x제곱을 빼고, 자, 에이 투는 일부터 이까지 위에 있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팔이고 아래에 있는 y는 x제곱입니다. 자, 이것을 계산하면 넓이가 되겠네요. 자, 첫 번째 이 부분부터 적분하면 삼분의 일 엑스 제곱 더하기 삼분의 십육 엑스 빼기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일, 이 이렇게 계산하면, 자, 일을 대입해 보면 우선 요거부터 먼저 계산해 보죠. 일을 대입해 보면 삼분의 일, 삼분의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삼분의 삼 대 되고요. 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삼분의 삼십이가 삼분의 삼십이, 그리고 세제곱, 이를 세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팔이 되죠. 삼분의 팔 되는데 빼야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입해보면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육 빼기 삼분의 팔이 되고, 이를 대입해서 빼면 더하기 일 빼기 팔 더하기 삼분의 일입니다. 이것을 모두 계산하면 삼분의 사십사가 나오겠습니다.